게임 막장 토론 나는 겜수다 제이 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어떻게 생각해? 리니지의 대표주자 우리 하나.
음, 뭐 리니지의 대표라고 하는 노가다. 열심히 렙업해서 사람 때려 죽이는 거?
형 보면요, 맨 처음에 말 걸 때 무조건 하나님, 예, 하나님? 어, 예. 하나님부터 거네, 보니까.
아, 사심이 있다는 거야 지금?
아니, 그런 건 아닐 것 같고요.
아, 그런 건 아니고 협판이 있다고?
예, 예.
어.
사심 있으면 좀 어때?
어?
<laughs> 아, 내가 무서워진다 갑자기.
아,
일주일 사이
사실 게임도 다른 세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다른 세상이니까 뭔가 게임 안에서 일어나는 그런 대인관계라든가 막 그런 거. 예, 아, 아니 아니 아니.
여자 또, 또 여자 나와.
아니 여자 하시는데.
아, 이래랑 똑같아, 흐름이.
아 그냥 아.
근데 너의 이미지가 그래. 봐봐, 얼굴 봐봐.
아니,
뽀얗지. 어?
아니 대인관계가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밖에 안 나가도 여자 만날 수 있어서 하는 거래.
대인 대여인 관계 아니야?
예?
<laughs> 대여인 관계?
그럴 거면 저기 아바타 나오는 저기 채팅하라고 이거 좀 <laughs> 게임.
뭐 비유를 해보자면 엠엠오알피지는 약간 뭐 테마파크 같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게 전체적인 컨텐츠가 할 게 많아야 된다 생각해요. 컨텐츠.
음, 뭐가 제일 끌려? 딱 봤을 때.
저는 그래도 이제 피브이피죠. 네, 피브이피랑 피브이인데 둘 다 좋아해서 전 두 개 말하면 안 돼요?
음,
개인 취향 있고 맛의 차이라고 생각해요.
음,
네, 뭐 와인도 뭐 드라이한 맛이 있고 이제 뭐 좀 이제 단맛도 있고 그러잖아요. 네, 저는 떨떠름한 맛이 좋습니다.
음.
네.
아, 진짜 이거 수습이 안 된다. 어?
아, 맛 던지고 보니까요.
정리가 좀 안 되는데.
예.
어, 저...
저번 주 영상처럼 막 댓글이 막 찍찍 이상길 찍찍.
그거 너지, 그 뒷. <laughs>
일단 엠엠오알피지라는 그 단어부터 다시 돌아가면은 일단 사람이 많이 모여서 뭔가를 같이 하는데 그러면은 전투잖아.
음, 음, 어, 어, 어.
결국에는 전투에서 역할을 자기 역할을 전투에서 수행을 하는 건데 요새 트렌드에서는 그냥 피브이이 아무래도.
음, 역시 렉이에요.
음, 레게, 레이드, 레이드.
예. 네. 게이.
음.
같이 싸우는 남자와 함께 손잡고.
어? 근데 피브이
그게 아니 팀플 남
왜요 왜요?
자기는 여자 손 잡는다고
아, 예.
어, 자기는 여자 손잡는다고 그런 게 있다니까.
얘기하니까
예, 저 여자 없어요.
아, 여자에 뭐 환장했어.
레이드 레이드 오래 같이 하고 이러면은 전우 같아 이제.
예.
아,
전쟁터.
<laughs> 얘 가끔 어이없다?
그 전쟁의 전후 같은 느낌.
오, 실제로 전우란 표현을 써요.
얘 옛날에 어 아니 이 에버퀘스트 뭐 이런 얘기 하잖아?
아, 진짜요?
그러면 맨날 전우한테 전화 왔다.
나 오글, 아, 오글거려.
<laughs> 전우를 만나러 가. 전우야 전우.
아, 와우를 하신 여자분을 봤는데 욕을.
음. 여기 계신 어 아니야.
아, 그거는 뭐 게임하면 다.
<laughs> 그래픽 하면 뭐가 떠오르나? 일단 넌 가만히 있어야 될 것 같고.
네, 리니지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예, 일단 자기 자기 대표 게임을 얘기해야 되니까 근데 일단 가만히.
<laughs>
어, 아이온 같은 경우는 캐릭터 그래픽, 타격감과 이제 스킬 스킬의 그래픽.
음. 하긴 진짜 내가 봐도 이쁘긴 이쁘더라.
음.
너무 이쁘고 귀엽고.
예, 아 근데 커스터마이징을 되게 잘 만들었어요. 연예인 따라하는 게 되게 많아요.
그게 이게 비율이 이렇게 있어요. 그럼 그걸 애들이 스샷을 찍어놓으면 똑같이 따라하는 거야.
어...
그러면 강호동 모양도 됐다 뭐.
참 재능을 낭비하는 사람들 같아요.
손이죠.
미대를 가지 그랬어? 그래서 그래.
아이온이 뭐 그래 캐릭터는 이쁠 수 있는데 사실 아이온 딱 하면 나는 눈에 들어온 게 캐릭터가 이쁘다 보다 배경이 썩었다.
네. 네.
<laughs>
뭐
뭔가 되게 재수없어, 그치?
오래된 엔진을 썼지만 그래서 뭐 게임이 나온 지도 오래됐고 뭐 그 당시에도
씨큐보다는 오래, 아니 아니 씨큐, 씨큐인가 이큐?
아이온 나온 지 오래됐어? 이큐. 씨큐는 뭐니?
그거보다 아 저 기억이 안
씨큐는 뭐야?
아니 아이온 그 할아버지랑 욕하지 마.
나요.
그 게임은 돌아가셨어요 이미 이미 예.
아, 아 예, 할아버지죠.
이미, 이미 이제 사망 선고 받으신 그런
예.
예.
게임.
많은 자손을 낳으시고 예.
<laughs>
조선시대 게임이기 때문에.
네.
극.
세계관은 사실 와우가 뭐 이건 이견을 감히 제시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예.
아, 아 제시합니다. 아이온.
어?
아니
어? 뭐, 뭘로?
예, 아이온의 세계관. 일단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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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괜히 말을 더듬는 게 아니고요. 저희는 천마족, 예, 천사와 아, 그 악마, 예, 그렇게 싸우는 뭔가 그, 아, 우리 상상 속의 그 인물들, 예, 싸우면서.
들어보도록 하죠.
근데 여기서 좀 잘못된 건 있어요. 갑자기 예, 싸움을 중지합니다, 둘이.
왜?
요번 패치 때 잘못됐죠.
안 싸워 이제?
갑자기 예, 미국 같은 존재가 딱 등장합니다. 어,
어...
메코 쌀국.
연족이라고. 예, 갑자기 싸우지 마라 이러면서, 예.
그런 싸우지 않, 못하는 맵이 있어요.
예. 그것 때문에 말이 많았죠.
아, 그런 데가 있어?
패치가 잘못돼가지고.
어...
그래서 세계관은 할 말이 없네요.
뭐야?
뭐야? 네가 할 말이
아니, 아니,
뭐야?
있다더니
아니, 아니 제가
뭐야?
아니 갑자기 이상해 좀.
생각해서 말을 하고 있는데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거 있잖아. 아이온.
타격감, 예, 아, 속도감, 야 이게 그
아, 그래. 그게 그렇게 죽인다며?
아이디가 러너라서 그래.
<laughs> 뭔가 그 이동 속도라든가 기술을 썼을 때 확 빨라진다라든가.
음.
카트라이더를 해보시죠.
그죠, 부스터 쓰는 느낌이에요.
다른 회사 게임이죠.
예, 아 부스터를 빡.
네.
여튼 속도감과 타격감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철권과 카트라이더를 둘 다 해보시죠.
아, 근데 철권은 일 인칭이기 때문에.
타격감. 그 버추어캅이란 그거 있어요 옛날에.
아, 그, 예, 총, 총 아닙니까 이거?
예. 아 진동건으로 한번 개같이 한번 쏴보세요. 예. 팍팍.
근데 리니지도 은근 손맛 있지?
그럼요.
어.
한 방 한 방 데미지가.
어.
그리고 최고의 재미는 택피라고 한 파티가 투명 망토를 써요.
응. 어.
어,
투명 망토를 쓰고서
안 보여 그럼?
은신이구만.
적, 적 가운데 세워놓고 얘를 삥 둘러싼 다음에 detection이라고 한번 딱 마법을 쓰면
예. 엠신공에서.
응.
전체가 다 튀어나와서 얘를 한 방에 죽을 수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다굴만 치신다는 거네요.
나름.
원래 다굴에서는 장사 없잖아요.
근데 타격감은 여기 이, 이 카, 여기에 나 들어가는 게 아닌 것 같아.
그게 <laughs> 아니죠. 아니, 이건 다굴감이야.
야, 그래픽.
와우가 타격감이 있어?
다굴감,
아니 가만 있어.
예.
그, 와우
다굴감.
왜 없어?
타격감 쩔지 임마.
아, 밀리는 좀 있어요.
장난해?
근데
밀리는 장난 아니지. 야, 흑마도.
평, 우리 평균적으로 봅시다.
어.
예.
평균적으로.
리프트가 좀 그걸로 지금 타격감에 대해서 조금 이제 약한 게 아니냐 그러는데 밀리는 리프트도 밀리는 있어요.
예. 밀리가 뭔가요?
없어. 밀.
없대.
밀리, 밀리가
없대
야, 그냥
뭔가요?
갑자기.
없어 타격감은.
아, 탱커잖아요.
탱커 아니어도 없어.
밀리가 뭐예요, 밀리가?
형은 피격감 피격감이잖아.
워리어가 탱커.
어?
피격감도 없어 심지어는.
피격감.
피격감이 뭐예요?
<laughs> 얻어맞는 느낌.
심지어는
<laughs>
아,
아,
피격감.
심지어는
아,
이 형은 모든 게임 맞는 것만 하거든.
피격감도 없어.
아. 그래서 여자친구를 게임에서 사귀시는구나.
음, 듬직해 보이잖아 일단 캐릭터가.
음, 음.
근데 왜 같이 안 하려고 그러지?
약간 새디스트, 매조키스트 이런 게 그런 게 좀 내재돼 있는 게 아닐까? 이게 맞는 걸 좋아해.
근데 리니지 타격감 있잖아요. 이게 피격감도 있죠. 맞을 때 이렇게
그죠?
맞을 때 이렇게 어
경직, 아, 아.
덜덜덜덜덜.
어 어 하다가 몸 못 움직이고 어 막 죽는 거, 허리도 못 펴고 죽는 거 어, 있어 그냥.
<laughs>
뭐야? 흉내내봐 다시 한번.
그러니까 원래 딱 맞으면은 딱 이렇게 막 좀 젖혀지는데 이 공속이 좀 빠르면은 으으으 이렇게 하다가 계속
응.
허리를 어, 허리를 못 펴고 계속 맞는 거예요. 앞에도 못 가고.
그냥 계속 불빛 나와.
<laughs>
그러니까 내가 거의 다 죽기 직전인데 그냥 물약 물약발로 개기는 거지.
폐기네 폐기.
패기 진짜 패기로.
어, 폐기죠. 폐기 싸움.
근데 와우도 없다고는 말 못해. 타격감이 진짜 음, 꽤 있지.
야, 꽤 있지.
있긴 있지만 이제 없는 편이죠.
근데 리프트는 왜 없다고 아까 발끈한 거야?
리프트는 그런 소리조차 없어. 이
아, 그래?
어.
원래 아니 소리가 나긴 나는데 그 되게 미약해.
때리면 소리 안 나? 어.
이게 원래 비열한 습격 이거 큰 거가
스피커를 크게 켜요. 스피커를.
그걸 아니 이게
스피커를 키우란 말이야.
배경음악이 귀 터지겠네.
헤드 헤드셋으로 이렇게 헤드셋.
집중해서 들어봐요. 이 리프트는 전투에 대해서 말하기 전에 그 소울 시스템을 봐야 돼요.
그게 뭐야?
소울 시스템이 뭐예요?
그러니까 마법사인데 마법사가 힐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불 이제 화염법사도 할 수 있고,
아, 여러 가지를 택할 수 있다.
아, 맞아.
아.
도적 다섯 명이서도 던전 갈 수 있어요. 도적 중에 탱커하는 도적이 있고,
음.
음.
힐하는 바드 이제 막 이제 딴따라 쳐가지고 그걸로 힐하고.
아, 이러고 일합니까?
어,
아,
딴따라 <laughs> 이게 뭐야?
실제 게임에서 이렇지 않아요.
딴따라라고 일합니까?
딴따라 이게 뭐냐?
딴따라 예, 딴따라 예. 그러니까 전사인데 사실상 여러 가지 게임을 하는 플레이를 예, 여러 가지 직업을 해볼 수 있다는 거. 예. 검성이 수호성 역할이랑 뭐 그다음에
어, 그런 걸 잘하는 거.
아, 정말 하고 싶어요 지금.
정령성을
네.
응, 그런 거 한 번씩.
살성까지 할 수 있어. 그러니까 검.
자유도도 어느 정도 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가이드라인이 있어야 되잖아.
네.
요새 나오는 건 너무 친절하지. 근데 너무 지나친 어, 과도한 친절.
과도한 친절?
뭐 다 뻔하잖아. 퀘스트 이대로 이렇게 따라가면 이대로 끝나고. 근데 리프트도 솔직히 그거는 조금 못 벗어나지 않았나. 차일 수도 있지.
네, 와우의 불친절이 좋다. 절 위해.
처음 할 때는 그거랑 똑같았다. 울티마 온라인.
아, 그냥 뻐. 아, 너 알아서 해.
어, 나 여기 왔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laughs> 저, 저 말했잖아요.
<laughs> 진짜.
달리다가 접었어요.
아 친절이
<laughs> 진짜 달리다.
나는 형이 어떤 일변도가 길이 있다고 했는데 난 다른 길로도 갈 수 있다 했어요. 저는 필드도 다니면서 리프트도 깨고, 내가 봤을 때는 개발자들이 이런 거를 의도한 것 같아요. 그냥 몇, 이것저것 해보면서 해라. 니네 하고 싶은 대로. 말로는 오픈 베타지만 지금 어차피 북미에서는 작년부터 서비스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이게 완성돼 있는 게임입니다.
음.
그래서 십 레벨부터 십구 레벨까지 할 수 있는데 그럼 십구 레벨이 왕이야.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십구 레벨에서 경험치 잠그는 기능도 있어요.
예.
어?
경험치 레벨업을 안 하는 십구 레벨에서 놀려고.
경험치를 잠궈?
아, 거기서 짱 되려고?
예, 그
어.
야, 고정이네, 고정.
경 기능이 있어요.
와, 그런 그 자유도 짱이네 진짜.
어. 아, 근데 아이온도 그거 있는데 아이온은 잠그는 게 아니고 일부러 자살해서 경험치를 떨궈서.
어. 아, 그건 좀 너무 없어 보인다.
예, 예, 좀 아이온은 자유도로 말하자면은
뭐야, 리니?
그런 게 없지? 주입식 교육.
변명을 해봐요, 변명을.
나 아까 아까 자기 게임 좋게 얘기하랬는데 자유도 없어요.
변명해봐 빨리. 응.
자유도 완전 시 예.
어, 씨.
많은 여자를 만날 수 있는 자유도가 있잖아.
아, 그런 자유도가 있구나.
야, 진짜
이 형이 저랑 통한다니까요. 그런 자유도, 다양한 사람을 만날 수 있다.
다양한 이성을 만날 수 있다.
사람 합시다.
이성이야 사람이야.
이성 플러스 사람.
러너님께 오디션을 추천드립니다.
여튼 뭐 그런 그런 자유도가 있고요.
오디션.
근데
어,
너는 뭔가 되게 동떨어져 있는 다른 시대의 게임, 다른 시대의 게임을 하고 있는
왜 아무래도 저는 투디니까. <laughs> 너무
아,
사람.
노인네 게임이라.
그래도 동접이 예, 와우보다 많습니다.
아, 그치?
아, 그걸로 먹고 들어가요. 예,
어떻게 뭐 뭐라고 할 말이
아 예.
이거니까.
없어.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
되게 재밌었어요.
어, 충분히 뽑아 리니지라서 자꾸 할 말이 없다고 막
응.
아, 그래도 말 많이 트셨어요.
짜증난다고.
예.
네.
네, 나 왜 불렀어요? <laughs>
사십오 도 얼굴마다.
그럼 이러고 방송해야 되는데?
아, 이쪽이 더 나.
투구 하나 씌, 씌우죠 그러면.
<laughs> 다음 삼 회 임하는 각오.
저의 원래 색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한번 개같이 달려보겠습니다. 개처럼. 오케이, 여기까지.
야, 너 잠든 거 같아 <laughs> 지금.
아, 아, 저 약 안 했어요.
이게 해나고 있어, 해나고 있어.
약 안 했어요. 머리털 검사해봐요.
네, 네.
예.
나는 겜수다 삼 회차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너 카카오톡에 여자 몇 명이야 너?
저기요, 형, 저랑 저랑 자리 바꾸죠.
여기 있네.
아유.
아마 똥칠할 때도 같이 살 것 같아.
뭔가 그러니까 두근두근한 마음 있잖아요.
아, 나.
어, 조수미 랩하는 소리 하고 있어. 자꾸 이상한 소리 하게.